ECOUNT 메뉴 구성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COUNT 메뉴들은 크게 다섯 파트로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고 파트와 회계 파트, 관리 파트, 세무 파트, groupware 파트 등으로 총 다섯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고 셀프 커스터마이징이라는 설정 기능이 추가로 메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고나 회계들은 one 메뉴와 two 메뉴가 나뉘어져 있으며 one 메뉴들은 기본적인 사항들을 관리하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일반적인 재고 관리를 원하신다면 재고 one 메뉴에서 활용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재고 투 메뉴는 추가 기능에 대한 관리 메뉴로서 별도 재고 관리와는 상관없는 추가적인 에이에스, 시리얼, 품질, 매출계획, 이익, 오더, 수출, 더블유엠에스 등과 같은 해당 내용들을 관리를 원하신다면 재고 투 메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회계도 마찬가지 회계 원 메뉴는 기본적인 회계 내용을 등록하여 관리하실 수 있는 메뉴고 회계 투 메뉴는 추가적인 관리의 메뉴입니다. 채권 채무, 수표, 자금, 예산, 수익, 비용, 계약, 전자계약 등과 같이 회계의 추가적인 내용을 관리하시려면 회계 투 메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ECOUNT에서는 메뉴를 선택하면 하단에 메뉴가 나오고 그 하단 메뉴를 선택하면 왼쪽으로 화면이 나와 해당 메뉴들을 선택하는 형태입니다. 단계별로 선택을 하여 해당 메뉴들을 찾아 들어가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체적인 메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ECOUNT 메뉴에서는 기초 코드 등록하는 기초 파트 등록 부분과 전표에 대한 입력 부분을 입력하는 입력부, 해당 내역을 보실 수 있는 조회나 현황 메뉴와 같은 출력부, 내역을 조회하실 수도 있으면서 해당 내역에 대한 변경도 진행하실 수 있는 처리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초 등록에서 등록한 코드들은 각 메뉴, 하위 메뉴들의 입력 화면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기초 등록 부분에 재고원의 기초 등록 부분과 회계원의 기초 등록 부분에서 거래처 등록, 프로젝트 등록, 사원 담당 등록 등은 모두 동일한 메뉴이오니 어떤 메뉴에서 등록을 하셔도 재고와 회계에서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입력 화면의 구성과 해당 구성을 어떻게 조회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부 화면을 살펴보면 크게 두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동일한 내역들이 들어가실 수 있는 상단부 입력 부분과 품목 등이 들어가는 하단부 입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입력부 상단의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조회 메뉴에서 내역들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입력부 하단 내용으로 검색을 원하신다면 각 메뉴의 현황 메뉴에서 해당 내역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